네, 안녕하세요. 쌍칼입니다. 네, 상대는 음성에서 온 현동이. 네, 오늘 스파링 영상이에요. 네, 음, 지금 서 있는 사람은 계속 다리를 치워서 제 몸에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요. 저는 계속 그걸 저지하고 제가 또 좋은 타이밍이 나오면 상대를 뒤, 땅에 가게, 그러니까 눕게 하고 제가 일어나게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근데 계속 지금 계속 열심히 현동이가 저한테 패스를 하고 있고요. 저는 계속 무릎을 올려가면서, 무릎 가슴으로 올려가면서 어, 패스를 안 당하려고 지금 저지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계속 꾸준하게 오른쪽 왼쪽 들어오고 있죠. 위로도 오고. 네, 저는 지금 훅으로 상대 다리를 딱 잡아가지고 백 스텝 못하게, 이제 저기 지금 저 오른발, 상대 오른발이 뒤로 못 가게 막고 있고, 네, 넘어뜨렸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일어나면 sweep 점수가 올라갑니다. 네, 지금 저는 일어났다가 패스가 아니라 돌면서 등을 가는 걸 하고 싶었는데 지금 현동이가 눈치를 채고 이제 막고 있는, 네, 부분이죠. 네, 다시 저 가드로 갖고 이러면 sweep 점수를 또 잃었어요. 지금 다리 하나 잡고 겨드랑이 파고 제가 좋아하는 하프 가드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의치 않았는지 또 풀고, 네, 훅을 넣으려고 하고 있고요. 음, 또 현동이는 부지런하게 어, 다리를 치워서 오려고 하고, 저는 계속 발로 훅을 막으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네. 네. 한쪽 카라 잡고 scissor sweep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손을 못 잡아서. 네, X가드로 전환, full X, 다시 single X, 다시 full X, 다시 저 다리가 넘어가면 이제 패스 당해요. 네네네 네, 패스 당했죠. 그래서 무릎 넣고 turtle로 가려다가 어, 패스 당했어요. 네. 다시 turtle로 가다가 어, 네, 다리 하나 잡아서 지금 탈출했고요. 저는 이제 하프 가드 하려고 할 거예요. 어, 아니네. 네. 갈아 잡고 어, 음, 네, 계속 공방 중이죠. 저는 가드, 현동이는 top. 어, 저 다리를 건너오고 싶은데 저도 뒤꿈치로 저 못 넘어가게 이제 왼쪽으로 말등으로 훅 걸었다가, 네, 그래도 넘어갔네요. 이제 겨드랑이 밀면서 반대쪽, 네, 어, 나왔습니다. 저희 전미타커 사이드 주고 등잡기. <laughs> 네. 네. 아직 저렇게, 어, 오른발 훅이 안, 어, 오른발 훅 들어갔구나. 어, seat belt? 머리하고 가슴을 이렇게 잠그는 그게 형성이 안 돼서 아마 시합이었으면 점수를 못 받았을 거예요. 네. 요즘 백 잡는 건 포기하고 sweep으로, 네, 일어났고, 네, 지금 베림보로, 네, 베림보로, 자, 다시 일어나고, 네, 상대한테 다리 하나 잡혔죠? 지금 빼서 계속하려고, 어우, 이게 이제 유도 기술인가요? 배대지기? 네, butterfly hook으로, 다리 훅으로 넘어뜨렸고, 저는 넘어졌어요. 다시 저는 가드, 현동이는 top. 네, 다리 치워서 넘어오려고 하고, 네, 저는 상대와 저와 공간 안에 무릎을 넣으려고 계속 하고 있어요. 네, 네, 오지마, 발, 어깨 오지마, 오지마. 저기 오면 또 다리가 치워지고 패스가 당하죠. 그래서 오지마, 오지마. 훅 걸면서 오른다리 훅도 걸고, 다시 상대 몸 안으로 발등 돌려고 하는데 압박이 너무 좋았어요. 네, 다리 하나 잡으면서 다시 하프 가드 하려나요? 네, half guard deep half 가고 싶어 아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영상은. 음, 다시 그냥 하프 가드. 오케이. 네, sweep 성공했죠? 네, 지금 다시 또 sweep, sweep. 네, 노래하는 패스 어깨로 제 몸통 눌러주면서 전 안 당하려고 다리 하나 잡고 다시, 아, 경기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뿌잉뿌잉.